개인정보 정말 전부 탈탈탈 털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정말 무서운 세상이에요. 보이스피싱, 스미싱, 그리고 각종 사기들 정말 정신없이 생기죠. 그 이야기가 내 이야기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어떤가요? 정말 무섭지 않나요? 양심이 없는 인간들 때문에 조마조마하며 사는 세상이지만 그런 인간들 때문에 불안해하고만 살면 안 되겠죠? 이런 것들을 막기 위해 우리는 긴장하고 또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그 인간들 때문에 이런 걸 배워야 한다는 것이 납득이 가지 않지만 그래도 배워놔야 큰일이 안 생길 거예요. 오늘은 저번 시간처럼 저를 잘 따라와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스마트폰에 있는 이 설정 당장 곧바로 끄셔야 합니다. 개인정보가 새어나가서 나중에는 통장 정보까지 탈탈탈 털릴 수 있으니까요. 제가 오늘 이 영상에서 개인정보를 보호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 잘 따라와 주세요. 정말 하나하나 가장 쉽게 알려드릴 거예요. 우선 우리나라 피해에 대해서 조금은 알아보고 가자고요. 작년 보이스피싱으로 입은 피해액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대략 팔천오백억, 그리고 올해는 일조가 넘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아까 제가 무섭다고 한 말씀이 정말 사실이죠. 정말 무섭지 않나요? 지금 이 순간에도 개인정보가 새고 있고 여러분들이 오늘 어디 다녀왔는지까지 우리 핸드폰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이상한 문자 하나만 아닌 정상적으로 생긴 문자지만 교묘하게 만들어 놓은 문자 잘못 눌러도 통장에 돈을 잃어버릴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위험하고 무서운 세상에서 여러분은 잘 대비하고 계신가요? 나한테는 절대 그런 일이 없을 거라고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실제로 전화 한 번에 수십억 넘게 사기당한 분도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한두 분이 아니에요. 자기 재산이 이렇게 많은데 그분들이 세상 물정 모르셔서 사기를 당했을까요? 절대 아닙니다. 그분들이 속을 만큼 보이스피싱 사기가 전문 지식이 있고 똑똑하신 분들도 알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교묘하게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절대 남의 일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부분을 스마트폰 설정 몇 가지로 막을 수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지금 막지 않으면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과 정보가 언제 새어나갈지 모릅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하나씩 하나씩 저랑 해볼게요. 지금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해주신 분 있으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충격적입니다. 스마트폰이 여러분을 이십사 시간 지켜보고 있다는 겁니다. 제가 이걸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다니는 스마트폰이 지금 이 순간까지 여러분이 다니고 다녔던 모든 장소를 초단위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소름 돋지 않나요? 제가 언제 어디 갔었는지 스마트폰은 전부 다 알고 있다는 거예요. 더 무서운 것은 이 정보가 보이스피싱이나 사기꾼들에게 넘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이런 전화 받으시면 속지 않고 잘 대처할 수 있을까요? 고객님, 어제 한시경에 어디 지점 은행 방문하셨죠? 저희 은행에서 지금 전산오류로 비밀번호 재설정을 해주셔야 합니다. 뭐 이런 식의 전화를 받으시면 속지 않을 수 있을까요? 요즘 피싱 당하는 데는 젊어도 당하고 나이가 있으신 분들도 당하고 그렇습니다. 사기꾼들이 정말 한 사람을 속이기 위해서 엄청나게 계획적이고 치밀하게 준비를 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 바로 이런 소름 돋게 나를 따라다니는 추적을 완전히 차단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스마트폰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쭉 내리시면 됩니다. 오른쪽 위에 톱니바퀴 모양이 있죠? 그걸 손으로 눌러주세요. 내려가면 구글 메뉴가 있습니다. 구글 메뉴를 선택해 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내 계정 이름을 누르고 구글 계정 관리를 선택하시고요. 데이터 및 개인정보 보호 눌러주세요. 여기서 세 가지 설정을 바꿔줄게요. 맨 밑에 있는 앱 활동 눌러서 사용 중지 눌러줄게요. 다시 확인을 눌러주세요. 뒤로 가셔서 이번에는 타임라인을 눌러줄게요. 사용 중지 눌러주겠습니다. 자, 확인 눌러주시고요. 뒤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바로 아래에 있는 개인 맞춤 광고 내 광고센터에 들어가서 사용 중지 눌러주세요. 확인 눌러주시고요. 구글 검색 맞춤 설정도 꺼주겠습니다. 맞춤 검색의 체크 부분을 눌러주면 설정이 해제됩니다. 맞춤 검색 크기, 이건 꼭 꺼야 하는 건 아니지만 검색한 내용이 광고를 따라다니는 게 싫으시다면 함께 꺼두는 게 좋습니다. 이번에는 삼성 광고를 차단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여러분은 지금 삼성 광고 타겟이 되어 있습니다. 이유는 바로 갤럭시 폰을 처음 설정할 때 무심코 동의했던 삼성 마케팅 수신 동의입니다. 이걸 켜두면 사람한테 광고를 마음껏 보내도 됩니다 라고 허락을 해준 거나 마찬가지죠. 이 정도의 설정으로도 광고 문자를 백 퍼센트 차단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설정하는지 같이 해볼게요. 스마트폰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내리시고 오른쪽에 위에 있는 톱니바퀴 모양을 설정을 눌러주세요. 설정 화면에서 삼성 계정을 찾아 들어갑니다. 메뉴 중에 보안 및 개인정보 보호 여기로 들어가 주세요. 아래로 쭉 내려보면 사용자 동의라는 항목 안에 마케팅 수신 관련된 내용이 네 가지가 있어요. 이 항목을 모두 꺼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그리고 요즘 티비에서 많이 알려져서 부고, 알림, 택배 조회 이런 문자가 오면 조금은 조심하고 있으시죠? 이제 이런 문자도 무서워서 눌러보기 겁이 납니다. 이런 일이 알려지기 전에는 그냥 무턱대고 링크를 누르는 바람에 사기범의 덫에 많이 걸렸는데요. 통장을 전부 털려 버린답니다. 주변에 이런 일이 없어서 내 이야기가 아니다 라고 생각하시지 말고 이번에도 집중해 주세요. 그렇게 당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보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죠. 이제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 하시면 충분히 이런 일을 막으실 수 있습니다. 이 설정 하나만 바꿔주시면 실수로 링크를 눌러도 자동으로 열리지 않고 정말 열 것인지를 물어보는 창이 한 번 더 뜨니까 생각할 시간을 조금 더 얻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되면 누르지 않을 확률이 엄청나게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왜냐고요? 우리가 전에 들었던 뉴스 또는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들었던 기억이 떠오르기 때문입니다. 정말 중요한 설정입니다. 지금 바로 저랑 같이 해볼게요. 스마트폰에서 메시지, 문자 앱을 켜주세요. 전에 알려드렸던 거랑은 조금 다르죠? 오른쪽, 오른쪽 위에 있는 점 세 개의 메뉴를 누르시고 그 안에서 설정을 눌러주세요. 설정 메뉴에 보시면 추가 설정 혹은 기타 설정이라는 것이 있을 거예요. 그쪽으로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연락처에서 보낸 웹 링크 미리 보기와 링크 열기 허용이 두 항목을 모두 꺼주겠습니다. 네, 설정은 끝났습니다. 정말 사기꾼들은 날이 가면 갈수록 정교해지고 진짜와 구분을 못할 정도로 사기에 완벽해지고 있습니다. 공공기관, 은행, 심지어 가족 이름까지 진짜 나에 대해서 모두 알고 오는 겁니다. 이 사기범들은 그냥 순간 실수로 누르기만 하면 모든 것을 가져가 버리는 그 순간을 노립니다. 우리들은 실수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인간이기 때문이죠. 알고 있어도 잠깐 다른 생각을 하다 보면 금세 다른 판단을 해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다면 이런 문자를 안 보는 게 해결 방법이겠죠? 이런 방법이 정말 간단한 방법입니다. 그렇다면 그 사기 문자를 보지 않는 방법, 지금부터 함께 해볼게요. 이 기능을 켜두면 스마트폰이 의심스러운 문자를 자동으로 차단하여 문자함에서 아예 보이지 않게 해줍니다.
먼저 메시지, 문자 앱을 열어주시고요. 오른쪽 위에 점 세 개 메뉴에서 설정을 눌러주세요. 그 안에 있는 스팸 및 차단된 번호 관리 눌러주시고요. 여기서 보시면 악성 메시지 차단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여기로 들어가 보면 현재 사용 안 함으로 되어 있는데 버튼을 한번 클릭해서 파란색으로 바꿔주세요. 그러면 사용 중으로 변경되게 됩니다. 만약 최신형 갤럭시 핸드폰을 쓰고 계신다면 인텔리전스로 차단이라는 기능도 함께 켜주시면 더 좋습니다. 인공지능이 사기가 의심되는 문자를 자동으로 차단해 주기 때문입니다. 혹시 중요한 메시지도 차단되었을까 걱정되시나요? 차단된 메시지는 차단된 메시지 함으로 이동해서 본인이 직접 확인 가능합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작은 피해든 큰 피해든 그런 일을 겪은 사람들을 주변에서 보면 정말 자존감이 떨어지고 삶의 의욕도 잃은 사람을 봤습니다. 제 지인도 그랬고요. 조금만 주의해서 우리의 재산과 행복한 하루를 지켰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보이스피싱을 당한 적이 있는 분들은 댓글에 사연을 좀 공유해 주시면 피싱에 대한 방어권이 조금은 늘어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즘 밴드, 주식 리딩방, 보이스피싱, 스미싱 정말 나쁜 놈들의 세상입니다. 우리의 가족 그리고 나를 지키는 것은 조금 더 신경 쓰고 귀찮고 하기 싫은 일을 조금은 해놓는 게 방법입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최고의 하루입니다. 오늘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